자, 58페이지 역함수 하겠습니다. 역함수 말 그대로 반대 함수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F함수라면 X에서 Y로 가는 거야. 그치? X를 넣으면 Y가 나오는데 F의 역함수는 여기 보이니? 이렇게 생긴 거 F의 역함수는 Y에서 X로 갑니다. 정의역 치역이 바뀌어버리는 거죠. 그쵸? 자, 얘는 역함수는 inverse, 이거 맞나? 역반대, 정반대 이런 뜻이야. 이거의 함수에서 f 인버스를 쓸 수 없으니까 마이너스 2를 이렇게 적습니다. 위에다가. 이게 누구냐? 이게 f의 역함수다. 얘를 줄여서 이렇게 적습니다. 그래서 읽을 때는 f 인버스라고 마이너스 2를 읽지 않고 뭐라고 한다고? 인버스라고 읽습니다. 그러니까 f의 역함수, f inverse 이렇게 읽고 성질은 이렇게 넣었는데 요거는 이제 풀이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유형 1번 역함수의 함수값 구하기. 자, f 함수가 있습니다. 여기 f 함수 그림 보이죠? x에서 화살표 잘 보세요. y로로 가는 함수인데요. 근데 f 인버스의 대응관계, 즉 f의 역함수는 어떻게 될까요? y에서 x로 가야 됩니다. 위에서 본다 그러면 이렇게 거꾸로 가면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게 요 그림입니다. 거꾸로. 자, 3에서 1 가면 3 가고 3은 어디서? 3은 1에서 왔으니까 거꾸로 가면 1로 가는 거고 5를 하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? 5 하면 2로 가야겠죠? 7 하면 4로 가야 되는 거고 이렇게. 그렇죠? 이게 F 인버스입니다. 즉 정의역 치역이 바뀌는 겁니다. 넣어지는 게 우리 화살을 쏘는 게 X였고 화살 받는 게 Y였는데 F 인버스를 해버리면 X, Y 이렇게 되던 게 뭐 Y, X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죠. 얘가 F라면 요거는 F 인버스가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F inverse 1은 뭐가 되죠? 보통은 지금 처음이니까 밑에 그림을 이렇게 그려놓는데요. 자, 요거 그림을 요렇게 그려놓는데 보통은 여기서 다 합니다. 요 상태에서 다 합니다. F에서 거꾸로만 보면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F inverse 1은 어디로 갑니까? 거꾸로 해서 3으로 가죠. 그쵸? 그래서 결과값은 3 이렇게 놓는다는 얘기죠. 할 수 있겠죠? 다음에 F X는 2x 플러스 3에 대해서 f inverse 1은 a래. 그치? 즉 이 말은 우리 f 입장에서 보면 뭐 나왔어? 지금 1 넣 아니 a 넣었더니 뭐가 나왔다? 1 나왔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. 왜냐하면 정의역 치역이 바뀌는 거니까. 여기 들어가는 게 정의역이고 나오는 게 치역인데 F 입장에서는 정의역 치역을 바꿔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렇죠? A 넣었더니 뭐가 나왔다? 1 나왔다. inverse 값은 원래 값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. 물론 뭐 상황에 따라 다르게 푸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거의 80% 이상이 이렇게 풉니다. F inverse 값을 구하고 싶으면 F 값을 구해줍니다. 반대로 해서 즉 F에다가 A 넣으면 2A 플러스 3이죠. 그랬더니 1이 나왔다. 2A는 마이너스 2가 되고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되나요?